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너무 일찍 왔죠?
너무 일찍 왔어요.
너무 소름 돋게. 너무 일찍 왔어요.
왔는데 지금.
4시 반.
진짜 피곤하겠다.
약간 어제는 그래도 여기 코가 좀 괜찮았는데 오늘 약간 코로 왔어요.
지금 약간 코맹맹이 소리 들리는데 지금.
아, 저 큰일 났어요, 그래서.
아, 노래를 해야 되는데 큰일이다 이거.
한번 연습해봐야 되긴 하는데 노래방.
그래, 진짜 노래방, 진짜 노래방인데요?
네.
진짜 그냥 노래방.
아, 노래방 기계로 부르는 거예요?
네.
생방 중에 노래 부르는 코너가 많아서.
앞에 부분만 완곡은 안 하고.
아, 그래.
언니가 저쪽 거 쓰면 되고.
너무 너무 이상하다. 어머, 어머, 내가 <laughs> 라디오에서 버스 안에서를. 아, 버스 안에서. 부스 안에서 가겠습니다. 부스 안에서 가겠습니다.
주머니.
이게 높을 텐데.
어떻게. 예. Come on, come on. <clears throat> 아니야, 난 괜찮아. 그런 부담 갖지 마, 갖지 마. 어차피 지금 나도 남자친구 하나 없는데. 하지만 너는 왜 아무 말도 없을까? 너에게 내가 정말 필요하다는 걸 알아, 걸 알아.
자, 여기부터 문제야.
나 너무 이상적이야. 네 눈빛만 보고 나도 마찬가지야. 이렇게 이렇게.
올라가네. 리스펙. 잘하네. 저기 올라가는구나.
야, 목이 갔어.
오, 잘한다.
잘해요?
다시 노래 잘했네.
되게 잘한다.
오케이, 오케이.
생방 때 이렇게 하면 돼.
오케이, 났어.
자, 갑니다.
나혼자산다 녹화 때 이시언 씨가 이런 얘기를 한 적이 있습니다.
이걸 이런 톤으로 해야 돼?
목소리 되게 간드러지네.
이시언 씨가 이런 얘기를 한 적이 있습니다. 한혜진은 뭐 하기 전에 항상 이거 왜 해? 그거 왜 해야 돼? 그래놓고 막상 하면은 아! 이거 너무 재밌어! 이러면서 제일 좋아한다고.
이러면서.
반박하지 못하겠네요.
되게 차분하다.
목소리 좋잖아.
오해 발견 달심 디제이. 줄여서 달디예요. 네.
달디요?
달디라고 달달한 디제이가
지어주셨어요, 청취자분들이.
달디 괜찮다.
달디 좋아.
없잖아요, 우리나라에.
없죠, 없죠.
달디.
오해 발견 한혜진입니다.
저 문자가 저렇게 오는 거예요.
이제 오세요.
원래 코너 하던 명훈 씨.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가워요. 네네. 아유, 반갑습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아유, 제가 잘
초면에 노래를 같이 하게 돼서.
그러니까. <laughs> 아유.
진짜 초면?
네.
자, 갑니다.
네, 새해 첫 스케줄을 기꺼이 오후의 발견과 함께 해주시는 분입니다. MBC의 양자이자 양수리 집돌이 NRG의 천명훈 씨 어서 오세요.
양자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MBC의 양자 <laughs> 천명훈입니다. 그 원래 아들을 하려고 그랬는데 전현무 씨가 그 MBC 아들 원조 씨
네.
제가 첫째 아들이에요.
이미 아들로 입적하셔가지고요.
네. 그래서 제가 그 모르고 아들 했으면 큰일 날 뻔했어요. 예, 예.
뭐 아들이- 아들이 둘일 수도 있죠.
양자하길 잘했습니다.
뭐.
네네.
아, 그럼 한번 가볼까요?
네. 불러볼까요? 불러보겠습니다.
아, 큰일 났네. 목이 너무 안 좋아가지고.
바로 노래 부른다고?
오자마자.
뭐 얘기도 없이?
자, Let's go.
바로요? 바로요?
네.
어머, 어떡해.
오빠부터 시작일걸요, 아마?
네네. 네네. 그녀는
아니. 진짜 막 하시는구나.
아, 세상에나 1세대 아이돌인데 바로.
못 들어갔어, 못 들어갔어. 아니. 진짜 막 하시는구나.
그녀는 너무 재치기야. 그녀는 너무 매력있고 그녀는 나를 병들게 해. 너무너무 좋아 죽겠어.
맞춰보지도 않아.
우와. 죽겠어.
잘한다. 너무 잘한다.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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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 Come on.
아, 나 어떡해. 아, 나 어떡해.
예. Come on. 나는 매일 학교 가는 버스안에서 항상 같은 자리에 앉아 그녀를 보곤 해.
와, 이 필이.
하지만 부담스럽게 너무 도도해 보여. 어떤 말도 붙일 자신이 없어. 자신이 없어.
아니야, 난 괜찮아. 그런 부담 갖지 마. 아니야, 난 괜찮아. 그런 부담 갖지 마.
잘하네.
어차피 지금 나도 남자친구 하나 없는데 하지만 너는 왜 아무 말도 없을까? 너에게 내가 정말 필요하다는
Let's go let's go.
너 너무 이상적이야.
쪽이야.
네 눈빛만 보고
내게 먼저 말 걸어줄 그런 여자는 없어. 나도 마찬가지야. 이렇게
Come on.
그렇게 쉬운 일도 망설이는 한심한 네 모습 정말 무지무지 답답해. 무지무지 답답해.
야, 호흡이 엄청나다.
대박이다.
넌 너무 이상적이야. 네 눈빛만 보고 내게 먼저 말 걸어줄 여자는 없어. 너 마찬가지야.
이렇게 너무너무 좋아 죽겠어. 이렇게 너무너무 좋아 죽겠어.
아이고.
잘해 잘해. 너무 잘해. 너무 잘해.
야, 리허설 한번 안 하고?
우와, 대박.
처음 알았어요. 저분이랑 저랑 되게 잘 맞는다는 걸. 미치겠다 진짜.
Thank you. 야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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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히. 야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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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히. 아, 좋았습니다.
나 지금 무슨 짓을 한 거지?
아, 뭘 할 거 다 해놓고서 뭘 <laughs> 무슨 짓을 해. 너무 잘하시는데.
나 어떡해.
예.
집에 가고 싶다. 어떡해. 어떡해. 죄송합니다.
아니에요. 아이, 왜 그러세요? 너무 잘하셨는데 깜짝 놀랐어요, 저는.
아, 청취자 반응 좀 소개해드릴까요?
네네. 정유리님께서 크크크 이 어려운 코너를 <laughs> 해내네요. 네, 달디가.
왜 달딘지.
몰라요. 왜 달디예요?
달달한 디제이.
아, 예쁘다.
달달한 디제이.
달디. 예쁘다. 달디.
달심인 걸 모르시더라고요.
이뻐요. 이름이 이뻐요. 네.
야, 진짜 관심 없다.
영혼이 영혼 일도 없네.
아, 0822님. 달디 이제 엄디로 바꿔야겠어요. 엄살 대박이네요. 이렇게 잘하면서.
그러니까.
정말 죽을 힘을 다해서 불렀어요, 여러분.
아, 너무 잘하셨어요.
정말.
예.
자, 이제 벌써 마칠 시간이 됐는데요. 오늘 저랑 방송하시면 너무 힘드셨죠?
네.
제가 막 노래 막 꽥꽥 지르고 막.
아니, 아니요. 아니요. 한혜진 때문에 힘든 게 아니라 원래 힘들어요. 이게 노래 부르고 나면 한혜진 씨가 아니더라도 부르고 나면 때문에.
아, 명훈 씨 재밌어.
네.
네, 너무 좋았습니다.
천명훈 씨와 헤어지면서 이 노래 들을게요. 9322님의 신청곡입니다. 뭐죠?
겨울 이야기의 캔, 아니 캔의 겨울 이야기.
수고하셨습니다. 조심하세요.
광고. 이제 음악 텐트 갑니다.
아, 이거 잘해야 되는데 어제 실수해가지고.
왜 뭔데 이거?
또 해요?
Try try 두 번 나왔죠? 그리고 난 노력하고 또 노력했어. 내 마음속의 말들을 하려고. 넌 알아야 했어. 뭐, 제대로 못 맞췄네. 죄송합니다. 뭐, 제대로 못 맞췄네. 죄송합니다. 이제 언니 존경스러워요. 잘해야지. 음악을 크게 들어야 돼. 한혜진의 음악 텐트. 오늘 친해질 음악은 바로 무지개 회원을 대표해서 사죄의 의미로 준비해봤습니다. 퀸의 라디오 가가입니다.
미안합니다.
라디오 가가.
아직 내용 증명은 날아오지 않았고요. 여기서 가가는 퀸의 드러머 로저 테일러가 자신의 아들이 옹알이를 하는 것에서 영감을 받았다고 합니다.
아, 옹알이구나.
그럼 후렴구 한번 들어볼까요?
아우, 잘해야 돼. 이거 실수해가지고.
너에겐 전성기가 있었어. 내겐 힘이 있었다고. 하지만 너의 시가 최고의 시간아 오지 않았어. 하지만 너의 시가 최고의 시간아 오지 않았어. 라디오. 라디오. 지금 들리는 건 오직 라디오 가가. 라디오 99. 라디오 가가. 라디오 가가. 라디오 어쩌고 저쩌고. 라디오. 아직도 누군가 널 사랑하고 있어. 아직도 누군가 널 사랑하고 있어. 죄송합니다. 공교롭게 노래를 또 했네요.
아, 이런 사람 처음이지.
끝곡으로 김교연님의 신청곡 수고했어 오늘도 들으시고요. 아, 수고하셨습니다.
고생하셨어요.
디제이 같아.
수고하셨습니다.
너무 부드럽고 너무 자연스러운 진행. 거의 무슨 당장 해도 되는 디제이를.
수고하셨어요. 수고하셨습니다.
무사히 끝났네.
내일 뵐게요.
고생했어요.
수고하셨습니다. 선배님 내일 뵐게요.
누나 이거 시작하기 전에 청정보 이거 안 했어요?
잠깐만.
청정보가 뭐야?
아, 잠깐만 이거예요?
지금 오늘 녹음하고 왔어요.
그래요?
난 뭘 그렇게 들렸어요.
내가 그렇게 들었나 보다.
잘못 들었구나.